네, 여러분, 머리만 먹자. 오랜만에 좀비 아포칼립스로 돌아온 몽키돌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번에 이렇게 총알 만들었죠? 오늘은 저기에 갈 겁니다. 저기로 가서 당근이나 이런 걸 구해가지고 여기서 좀 식량을 좀 마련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지금 다 철이란 말이에요. 검이라도 좀 바꾸고 갈까? 여기에 무슨 여기 모드 광물들을 넣어놨었는데 내가 일단은 검만 좀 만들어서 갑시다. 금개, 철개, 철개가 왜 이렇게 있지? 이게 아마 여기 모드 중에서 그나마 강력한 게 이렇게 딱 하나 만들어서 이거 어떻게 들지? <laughs> 아, 이거 이씨 이렇게 드는 거 난 왜 이렇게 신나지? 이렇게 도끼도 만들어 나무도 좀 많이 키웁시다. 이렇게만 어이 보자. 아니 나한테만 왜 이래? 갑자기 개가 있어. 그래가지고 대충 어느 정도 내려서 딱 땄다? 근데 안 맞아. hitbox가 개작아 지금. 나무, 나무, 나무. 오이씨, 그만 넘어가요. 그만 가요. 그냥 난 아직 강한 얘들을 만나고 싶지 않아요. 이거 너무 먹고 싶잖아요, 니들. 야, 네 친구 한 명은 어디 갔니? 그래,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를 더 들어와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네가 나쁜 사람, 내가 나쁜 사람은 아니고 맞아. 아, 잠깐만. 돼지 한 마리는 또 어디 갔냐? 진짜 뭐 <laughs> 진짜 이거는 진짜 좀 심리적 압박감이 좀 세. 진짜 RL크래프트는 살짝 죽어서 좀 힘들었다면 이거는 진짜 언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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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이번 기였구나. 우와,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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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, 아, 잠깐만, 아, 아!
일단 리스폰하고 나가. 너, 개 무서워요. 자, 여러분들, 완결이에요. <laughs> 완결, 아, 이거 못해. 나 이거 못해. 나 이거 못한다. 나 이거 하려면 뭐, 나 이거 못한다. 아니, 진짜, 아이, 개 무서워요.
갑자기 뭐 천둥 파랑치더니 이제 기생충한테 딱 들러붙는다? 그러더니 갑자기 막 엔더맨으로 딱 변해. 그래가지고 갑자기 나 스택 보다 이제 갑자기 순간이동하고 그냥 바로 위로 올라오더라. 진짜 그냥 바로 그냥 아무 고민 없이 그냥 저기 사람 이제 인간이 딱 올라오고 그냥 바로 올라와.
이제 쏠 준비를 했지. 근데 이제 쏠 준비하기 전에 죽었어. 이게 진짜 이 모드가 진짜 너무 헬이에요. 이렇게 했다? 그리고 얘를 딱 소환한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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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씨.
잠시 후.
이거를 이렇게 또 막 폐지가 딱 넘어갔어요. 이건가? 이렇게 딱 넘어갔다? 그래가지고 막 빨리 짓고 이제 막 싸울 준비 이제 막 준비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이제 뭐 나무 이제 울타리 만들고 그러고 있죠. 그리고 울타리 뭐 만들고 이렇게 끌어당겨서 이제 얘네들 가두고 지금 뭐 이렇게 막 데리고 오는데 지금 네, 데리고 오는데 이제 나무가 부족하네 하면서 이제 나무가 좀 필요할 것 이제 집을 지어야겠다 생각이었어요, 전. 이제 이때 이제 집을 좀 지어, 이제 집에 벽을 좀 지어볼까? 그러기 위해서는 좀 이제 이건 뭐 왜 천둥이 치냐?
이게 진짜 번개도 지금 뒤에 이상하게 치잖아요, 지금. 이것 봐봐, 지금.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두 마리가 이제 이 소 기생충도 있고 지금 얘네들이 이제 죽치고 앉아있다니까요, 이제? 여기 여기 밝네 하고서 이제 여기 딱 바라보고 있다고. 그래가지고 뭐 막 번개가 막 우르릉 쳐요. 그래가지고 뭐 눈 안 갖고 그런가 보다 그랬지, 저는. 어딨어, 나? 나 어딨지? 여기 있구나. 이제 뭐 이제 여기 나무 사이에 또 몬스터 스폰하면 위험하니까 여기다가 뭐 이제 횃불 꽂아야겠다 하면서 이제 막 돌아다니는데, 이제 나무를 이제 캐야겠다 해요. 이제 해갖고 이제 도끼 들어가지고 막 열심히 캐죠. 좀 열심히 캐요. 여기도 이제 좀 어둡네 해가지고 이제 나 여기에서 횃불을 좀 설치해 줘야겠다 하면서 이제 설치를 하고, 그러면서 딱 봤어요. 쟤네들을 봤어. 그리고서 막 못 올라오겠다는데 갑자기 막 뒤에 와. 그리고 갑자기, 아니 얘네들이 되게 이상하다니까? 아니 갑자기 이렇게 딱 온다? 그런데 갑자기 다른 좀비 애들이 이렇게 소풍이 됐네요. 와. 이렇게 뭐 갑자기 얘들이 갑자기 이렇게 막 몰려와. 갑자기 되게 이상해요. 애들이 좀 저번 편도 진짜 얘가 소환한 이 좀비들한테 맞아서 죽었거든요, 한 번에. 와. 야, 잘났다 너. 야, 니가 뭐 세면 다냐 임마? 야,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몇 번을 죽는 거야.